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들고 나온 것은 십환을 들고 나왔습니다. 예, 십환은 보이시는 것처럼 방금 홀더 작업한 건데요. 이렇게 좀 유튜브 방송하기에는 좀 나쁘죠. 예, 색깔이 너무 진해가지고 사실 이게 십환인지 아니면 429인지 4294인지 사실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거 고화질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4292가 확실하죠. 네. 십환은 좀 여기다 적어볼게요. 구리가 벌써 1900 이런 거 보시면은 1960년 10원짜리하고는 훨씬 더 진하죠. 1960년도는 구리가 88%지만 이거는 이제 똑같은 적동이긴 한데 95%, 아연이 5%입니다. 굉장히 구리 함량이 높은 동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발행량이 중요한데요. 발행량이 굉장히 적다고 명동 갔더니 발행량이 10분의 1 뿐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진 않습니다. 이 십환은 4번 발행을 합니다. 이렇게 4번 발행해요. 우리가 아는 거는 이 연도죠. 예, 이 연도가 제일 중요하죠. 다른 연도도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리고 이 연도 나올 때는 이렇게 4292로 발행됐고요. 이 연도가 나올 때는 4294로 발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미국에서 발행하는 필라델피아 조폐장에서 발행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저희는 4293 이렇게 발행해 주면 좋겠는데 이게 발행이 안 됐어요. 이게 외국에서 아마 발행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발행량을 한번 보면요.
예, 2298만 개 발행되었고요. 이때 발행된 게 예, 7700만, 7702만 개가 발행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끝수를 맞추려고 1억 개를 맞추려고 한 거고요. 그 다음에 1961년도에 이때는 이제 앞에서 이제 발행이 되었으니까 이렇게 그 끝수를 딱 떨어지게 맞췄죠. 2500만, 7500만. 그래서 이렇게 이 십환을 지금 막 엄청 귀해지고 있거든요. 십환 환 단위가 굉장히 그 명동에서도 굉장히 핫합니다. 지금 100환, 50환, 뭐 십환 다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근대주화의 시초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이제 현행주화 다 모으면 사실 그 십환 모으고 이제 뭐 50환, 100환 이런 환주화 모으고, 그 다음에 또 예, 구한말 넘어가고 상평통보 넘어가고 이게 수순이기 때문에 아마 십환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많이 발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발행량은 이렇게 많은데요. 이 1959년도 동전은 굉장히 귀합니다. 지금 예, 여기 보이시는 게 다 4292입니다. 4292 동전들인데요. 실질적으로 명동에 가면은 한 4,000원 정도 예, 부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몇 개를 홀도 작업 예, 해볼게요. 예, 십환이고 1959년 예, 4292고 예, 지금 명동에서 4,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하나가 그 4,000원이라는 건 뭐 굉장히 그 비싸죠. 근데 가만 생각해 보시면 그 10원짜리 있잖아요. 10원짜리 그 10원짜리가 그 1966년도가 실질적으로 4, 5,000원 하니까요. 그 이전에 거의 그 59년이면은 뭐 한 7년 정도죠. 7년 전에, 예, 66년이 나오기 7년 전에 나온 동전이니까 뭐 4,000원이면 거의 싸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왜 이렇게 1959년 동전들이 없냐.
똑같이 1억 개를 발행했는데 왜 없냐, 이거는 왜 이렇게 많은가 보면, 이거는 이제 보통 75년도까지 사용됐다고 보면 그게 이제 66년도에서 이제 1원짜리 나오잖아요. 그래도 계속 사용하다 나중에 이제 사용을 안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 동전 1960년 나왔기 때문에, 1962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이 남아있는 거고요. 이때는 아마 좀 많이 남아있지 않는 게 녹여서 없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어르신들이 10분의 1이다. 이게 10분의 1이다. 이렇게 발행됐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건 1000만 개, 이건 이렇게, 이렇게 발행됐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이 많은 이유는 이게 아마 이 중간에 녹여서 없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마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4292 이걸 환주화를 이제 중점적으로 한번 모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칸짜리도 그렇고 100칸짜리도 지금 15,000원 보품, 미품 정도 넘어가면은 좀 넘어가거든요. 30,000원 정도. 그래서 15,000원에 30,000원 정도 하고, 오히려 50판이 굉장히 쌉니다. 50판이 지금 사용제인 경우에 2,000원, 미사용 9,000원 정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50판이 쌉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50판도 곧 가격 변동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주화 중에 하나입니다. 10판은 보면 굉장히 제가 보기엔 귀염귀염합니다. 굉장히 작고, 그 다음에 1원처럼 무궁화가 여기 딱 그려져 있고, 뒤에 당초 문양도 있고, 영어로 Republic of Korea 영어도 쓰여 있고요. 굉장히 이거 지금 1원 주화 홀더에 종이 홀더 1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고 있는 주화들은 예, 십환 주화입니다. 예, 하나는 예, 1959년도 4292 발행되었고, 또 하나는 그 4294, 예, 4292네요. 예, 4294로 예, 발행이 된 십환입니다. 가격 차이는 좀 있다고 하지만 모두 다 우리에게 필요한 예, 근대 예, 주화죠. 예, 지금 현행 주화하고 연결고리, 예, 구한말 주화에서 예, 현행 주화로 넘어오는 그 연결고리면 확실합니다. 역사적 가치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모을 가치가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예, 십환 주화, 50환, 100환 주화를 한번 모아보세요. 예, 이상 이병호 수집TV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